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요즘 많은 가정과 교회와 그런 사회 공동체를 보면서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위기다라는 말을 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의 위기가 심각하죠. 사회가 위기이기 때문에 교회가 위기일까요? 아니면 교회가 위기이기 때문에 사회가 위기일까요? 네, 다리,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 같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교회가 문제이기 때문에 사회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가정과 교회가 바르게 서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이죠. 아무리 사회를 정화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가정과 교회가 먼저 세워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교회의 위기는 곧 사회의 전반적인 위기라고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지난 시월 달 제가 기도주간을 가면서 목사님들과 만나면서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을 이제 목회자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솔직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 가운데는 교회들마다 또 좋은 교회들이 더 많지만 그래도 위기를 겪고 있는 교회들에서 목회하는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또 들었습니다. 저희와 같이 재개발을 하다 보니까 주변 이웃들과 또 교회 안에서도 재개발에 대한 갈등, 이것으로 인한 교회에 어려움이 있는 목사님도 계셨고, 또 오랫동안 오랫동안 보이지 않는 해묵은 갈등으로 인해서 교회가 계속적으로 목사님이 어떻게 설교를 하시든지 늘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교회에서의 목회하시는 목사님도 뵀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뭐 성도들의 문제일까? 사실 그런 문제들보다 저희들이 같이 기도하면서 나눴던 문제는 결국에는 우리가 내릴 수 있는 결론, 결론은 우리 안에 사랑이 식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때보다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식어진 공동체를 우리는 마주하고 있습니다. 관계가 깨어지다 보니 서로를 향한 신뢰가 생기지 않고, 그러다 보니 어떠한 말을 하도 판단과 정죄가 자리 잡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 공동체는 사실 그런 당장에 오늘날 당장에 눈에 보여지는 것은 문제가 없을지 몰라도 미래에는 위기, 미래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비단 우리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우리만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사도 요한이 목회했던 이 사도 요한이 목회했던 이 에베소 교회도 그러했습니다. 겉으로는 이 사도 요한이 목회했던 에베소 지역, 여기는 어마어마한 아르테미데스 신전이 그 도시 전체를 휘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로마의 박해, 이러한 박해들이 기독교인들을 계속해서 압박 가운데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외부적인 박해보다 더 심각했던 거는 내부적으로 들어왔던 적들의 문제였죠. 바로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 적들과 이 영지주의를 영지주의의 교리로부터 지키려고 하는 성도들의 치열한 싸움. 근데 그런 싸움들이 너무 강하다 보니 에베소가 가지고 있는 교회의 문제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사도 요한이 편지를 일곱 개의 교회에 편지를 쓰죠. 그중에 가장 먼저 쓴 교회가 에베소 교회죠. 에베소 교회를 이렇게 칭찬합니다. 그러면서 칭찬하면서 그러나 한 가지 책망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서 무엇을 책망했냐면 너희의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런 교리적인 문제를 너무나 지나치게 방어한 나머지 이제는 교회에 누가 들어와도 그것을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기보다는 혹시 이단이 들어온 거 아니야? 혹시 뭔가 우리를 또 괴롭히려고 들어온 거 아니야? 이런 것을 경계하는 그런 눈빛으로 있다 보니 성도들의 마음이 복음을 지키려고 하다가 복음의 본질을 놓치는 그런 사랑을 잃어버린 교회의 모습을 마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요한이 오늘 또한 요한일서, 이서, 삼서를 쓰면서 말씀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이처럼 안팎으로 흔들리며 무너져가는 위기 공동체 앞에 사도 요한이 내놓은 해법은 무엇이었을까요? 너무나 간단하지만 단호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하라 였어요. 바로 이 위기는 사랑의 상실이었고 그로 인해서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여러분 단순히 그냥 윤리적으로 사랑합시다의 내용이 아닙니다. 이거는 교회가 살아남기 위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실존적인 그런 고통의 문제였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라는 말을 들으면 어떻습니까? 사실 머리로는 다 이해가 되는데 우리 마음 가운데 불편할 때가 있죠. 왜냐하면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이 많다면 문제가 없고 모두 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 말씀을 나는 당연히 아멘으로 받아들이지만 서로 사랑하라는 말 안에는 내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의 모습이 떠오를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런 사람까지 사랑해야 될까? 그리고 사랑해서 괜히 나만 손해보는 것 같은, 나는 이렇게 사랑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오히려 차가운 냉대였다면 그런 것이 두려워서 우리는 사랑이라는 자, 단어를 주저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도 얘기하죠. 꼭 사랑해야 되느냐? 지금처럼 이렇게 하면 되지 않느냐? 왜 이렇게 꼭 사랑을 해야 되는 근거가 무엇일까? 이것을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감정적인 거나 의지를 넘어선 것이 아니라 그 안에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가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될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읽은 말씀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다 라고 표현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마치 사랑이 하나님의 어떤 성품과도 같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많은 성품이 있으시잖아요. 공의도 있고 정의도 있고 온유하고 이런 성품 중에 사랑이라는 성품이 있다. 특별히 사랑이 아주 많으니까 우리가 사랑하자가 아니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겁니다. 곧 사랑을 위해서 하나님이 존재했고 그분의 존재 자체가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에게 뭘 얘기할까요? 우리가 사랑 없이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도덕적으로 실패했고 강팍해서의 문제가 아니에요. 나는 사랑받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나의 핑계거리가 될 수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실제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단절됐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안다고 고백하는 것과 내 옆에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문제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곧 내가 사랑한다는 것과 마찬가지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에 사랑의 실천이 없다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나는 뭐 부모로부터 사랑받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나는 원래 좀 성품이 그래요, 이런 성품이나 인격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자체가 단절되었다라고 보여주는 증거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관계에서 흘러나오는 자연스러운 열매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또 사랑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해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구 절 십 절 말씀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하나님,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추상적이거나 관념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랑해 이렇게 말해놓고 본인은 뒷짐지고 사랑하나 안 사랑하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그분 자체가 사랑이고 그분의 사랑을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게 뭐죠? 바로 성육신 사건이죠. 하나님 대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셔서 저와 여러분과 같은 똑같은 고통과 아픔을 친히 겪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간으로서 궁극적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죽음, 그 죽음을 주님은 친히 맛보셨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한 죽음으로 이끌어 가셨죠.
여러분, 그 당시에 이 에베소 교회 그리고 일 세기를 흔들었던, 교회들마다 흔들었던 가장 큰 문제는 영지주의라고 하는 사상이었습니다. 이 사상은 이겁니다. 신은 절대로 더러운 육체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인간이 된다는 것은 불가능한 거다. 그러기에 십자가 사건은 거짓이다. 예수님은 그냥 기절했을 뿐이고 부활은 없다라는 거였어요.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어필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 다 예수님 외에는 살아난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 너무나 아이러니하게 오늘 사도 요한이 이야기했던 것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성육신 사건이 결국 우리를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근거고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유일한 근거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먼저 하나님에게 찾아오셨던 것은 바로 그분의 희생적인 사랑에 의해서 가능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사도 요한이 살았던 에베소 교회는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그분의 승천을 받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이거를 이야기, 강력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특별히 이런 안타깝게도 남편들은 아내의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 않고 또 남편, 아내들은 남편의 말을 잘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말을 해도 옆에 사람이 이야기하는 걸 더 잘 듣죠. 그 희한하지 않습니까? 근데 알고 보면 남편이 했던 말이고 아내가 했던 말인데 옆에 사람 말을 더 잘 들어요. 뭔가 신비, 뭔가 신빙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도저히 못할 것 같아도 이미 나보다 앞서 한 사람이 한 걸 보면 우리는 자신감을 갖습니다. 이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셨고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듯이 우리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사랑할 자격이나 능력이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컴퓨터 자격증이 있어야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사랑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얼마 전에 우리 일대일 모임을 하면서 남, 자녀들 이야기를 좀 했어요. 그중에 한 권사님이 자기는 컴맹인데 아들이 군대를 가서 편지를 써야 되는데 아들에게 편지를 쓰려고 컴퓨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밤새도록 컴퓨터를 쓰면서 그렇게 컴퓨터에 뭐 자판도 못 쳤던 그분이 하루에 세 번씩 논산훈련소에 있는 아들에게 컴퓨터를 치고 저녁에는 손편지를 쓰고, 그래도 그 친구가 편지를 제일 많이 받았다고 해요. 애인도 아닌데. 그 어떻게 가능할까요? 근데 지금 그분, 그, 그분이 컴퓨터 못 친대요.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난대요. 그럼 여러분, 그때 왜 그분은 그 컴퓨터를 칠 수 있었을까요? 아들을 사랑하니까.
불가능한 게 없는 거예요. 우리 특별히 우리 어머님들 어떠셨습니까? 저는 그걸 정말 많이 봐요. 겁, 겁도 많고 여자분, 여자라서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힘이 연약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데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는 정말 이백 퍼센트의 힘을 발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몸은 아파도 자기는 못해도 자녀들 위해서는 그 모든 걸 해내는 부모님들이 계시죠. 왜 그럴까요? 그분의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랑이 그를 세우는 거죠. 오늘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거는 나는 사랑이 많은 성품 때문에, 나는 원래 사람이 늘 베푸는 거 좋아하니까 이런 것 때문에 이분들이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사랑이 그들 가운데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왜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할 것이 아니라 이제 그분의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그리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먼저 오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는 거죠. 사도 요한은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지식을 머리로만 동의하고 삶에서는 여전히 마음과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전도하는, 이제 전도를 왜 하기 어려워서 물어보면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이유는 그거예요. 거절당하는 게 두려운 거예요. 내가 이렇게 복음을 전했는데 저 사람이 안 받아요. 이렇게 이런 거절당함이 두려운 거죠. 이해가 됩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반응이 참 나에게, 그러니까 내가 그만큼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의 거절당함이 두렵다는 거예요. 그 두려움이 우리를 사랑으로 임하지 못하도록 만들 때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관념적인 신앙의 위험을 경고하면서 우리가 받는 사랑을 어떻게 구체적인 삶의 행동으로 나아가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보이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사도 요한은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기준이 된다고 봤어요. 아주 정확한 기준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랑은 단순히 어떤 에로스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아니면 친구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사랑은 에로스와 그리고 필로스, 에로스, 에스토게, 아가페 모든 사랑을 품고 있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 형제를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내어주는 사랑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사랑이 없이는 우리는 정말 형제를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거짓말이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라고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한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인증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바로 옆자리에 있는 형제를 우리가 외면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경건한 말이 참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러한 기도하고 있습니다라는 경건한 말보다 빵 한 조각을 나누고 그리고 전화를 해서 어떻게 지내는지, 그리고 용서의 말을 건네야 할 용기를 대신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렇게 기도하는 것만큼 우리는 우리의 어려운 사람들을 향하여 학자와 같은 혀로 말해야 하고 그들에게 위로해 주는 것이 더 큰 사랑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위대한 사랑의 고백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많다라고 여겨지는, 아마 여러분 주변에 사랑이 많다, 교회 안에는 또 사랑이 많은 분이 많죠. 그런데 여러분, 그 사랑이 종종 자기 사랑에 갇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즉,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저 사람하고는 정말 잘 맞고, 저 사람은 나하고는 뭐 어떤 학력도 좀 비슷하고, 저 사람은 나하고는 정치색도 비슷하고, 생활 환경도 비슷하고, 자녀들도 비슷하니까 정말 나하고 너무 잘 맞으니까 저 사람한테는 정말 내가 뭐, 뭘, 뭐가 생기면 떡 하나도 더 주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나하고 뭔가 학력 수준도 좀 다르고 뭔가 생활 수준도 다른 사람한테는 내가 이만큼 받는 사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것은 사도 요한은 얘기합니다. 사랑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로 자기 사랑에 갇혀 있어서 다른 사람의 사랑마저도, 다른 사람의 사랑을 자기와 맞는 것으로 보고 있다면 그것은 온전한 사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바로 오늘 사도 요한이 이야기했던 이 아가페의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처럼 나를 내어주는 사랑이었다라는 겁니다. 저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바라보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요한 공동체는 안팎의 위협 속에 극심한 두려움에 시달렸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로마와 그리고 이단과 온갖 이상한 유혹되는 종교들로 인하여 그것으로부터 자신의 신앙을 지키다가는 박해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그리고 또 교회 안에서도 다수파들에 의해서 배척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에베소서 안에도 유다파와 헬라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뭐 경상도파, 전라도파, 서울파 이런 파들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오느냐에 따라서 마치 세력 다툼처럼 그런 교회의 어려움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확실에 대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이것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교회도 기도해도 하나님 안 들어주시던데 과연 하나님 살아계실까? 이것 가운데 교회에서는 뭔가 자꾸 희생하라고 하는데 왜 그럴까? 그러한 의문, 의문들을 갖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우리 뒷부분 같이 읽어보실까요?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바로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일 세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순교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분들이 뭔가 우리보다 성격이 워낙 대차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그런 대쪽 같은 성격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훨씬 더 우리보다 연약했을 것이고 훨씬 더 우리보다 약한 부분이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기꺼이 주님을 위하여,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수많은 이런 흑사병과 그런 병들 앞에서도 그들이 그러한 질병의 전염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의 진물을 닦아주며 고름을 닦아주며 그들의 피를 닦아주면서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 사랑이 너무나 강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너무나 강하게 느꼈기 때문에 그들은 이것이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요한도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성품이 사랑할 수 있는 성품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상, 그 서, 사랑을 안다면, 그 사랑을 내가 경험한다면 우리 어느 누구도 이러한 사랑 가운데 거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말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게 여러분, 내가 뭔가를 사랑하겠다라고 고백하기 이전에 그분의 사랑이 나를 충만히 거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사랑이 나를 이끄시고 그분의 사랑을 나를 붙드시고, 그러면 나도 정말 사랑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조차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교회 안에도 정말 가정 안에서의 문제들, 또 뭐, 뭐 아버지와의 문제, 어머니와의 문제, 그런 문제들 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도저히 내가 이제 아빠랑 아빠 안 볼랍니다, 엄마 안 볼랍니다, 이제 인연 끊으렵니다, 이런 것 때문에 마음을 닫고 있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래서 다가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꺼이 전했던 분들이 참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갑자기 그분들이 이렇게 변화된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분을 만족시켰기 때문이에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이러한 일들이 용서가 되어지는 것은 바로 사도 요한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먼저 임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담대한 사랑의 용기를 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잠시 후에 우리는 이제 세례 예식과 성찬식을 진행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와 성찬을 왜 할까요? 그것은 단순히 교인 한 명 늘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포도주와 잔을 먹으면서 우리의 멤버십을 다시 한번 공고히 하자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죠. 너희가 내가 다시 올 때까지 이것을 행해라. 그럼 이걸 왜 행할까요? 주님은 마지막 돌아가시기 마지막 날 저녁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그리고 자신의 살과 자신의 피를 상징하는 떡과 포도주를 주시며 나도 너희를 이렇게 섬긴 것처럼 너희도 이렇게 나를 내어주는 사랑으로 나아가라 라고 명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 단순히 일 년에 몇 번 드리는 그냥 행사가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이런 성례 예식을 통해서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온몸을 주신 것처럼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다짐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이야 우리가 이제 떡을 이렇게 나눴지만 옛날에는 떡을 여러분 하나의 떡을 떼면 쭉 돌렸다 그랬죠. 그러면 정말 내 옆에 있는 사람, 너무 싫은 사람한테 내가 주기 싫으면 내가 다 먹어버리겠죠. 근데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먹었지만 다른 사람이 먹을 거를 고려해서 우리의 떡을 떼어 먹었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모든 성도들이 다 먹을 수 있도록 그런 배려가 있었다는 거예요. 먹는 것 하나에 인심 난다고, 그죠? 그런 것, 아, 그런 것이 바로 성찬이 가져다주는 진정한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세례는 뭡니까? 나를, 나를 죽이고 주로 사는, 그래서 모든 성도들 앞에서 이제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부모님의 믿음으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내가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이 고백이 모든 성도들 앞에서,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대예배 때 이러한 세례와 성찬 예식을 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이 예식을 통하여 또 우리가 함께하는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